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복된 날입니다. 2022년 8월 23일 화요일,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데살로니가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를 차례로 묵상해 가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배경적인 지식을 먼저 말씀드리고 데살로니가전서의 전체적인 내용과 구조를 말씀드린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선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의 네 가지 특징을 기억해 놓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째, 데살로니가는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는 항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 내에서 마게도냐 지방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에그나티아 가도라고 하는 도로와 또 북쪽 지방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에서 만났습니다. 항구는 많은 물자 교류가 이루어지는 곳이고 큰 도로가 교차하는 곳은 사람들의 왕래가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또 경제적으로도 풍성한 아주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둘째, 데살로니가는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 우대받는 도시였습니다. 시저가 죽고 난 후에 내전이 일어나게 되는데 브루투스를 비롯하여 이 시저를 암살한 사람들로 이루어진 세력들과 클레오파트라의 연인으로 유명한 안토니우스와 후에 황제가 되는 옥타비아누스가 연합한 이 세력이 맞붙게 되지요. 이때 데살로니가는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를 지지하게 되고 그들이 지지한 이 두 사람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데살로니가는 자유도시라는 명칭을 부여받고 상당히 많은 자치권을 허락받습니다. 이렇게 정치적인 특권이 있는 도시였기 때문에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매우 높았습니다. 셋째, 데살로니가는 자유도시이면서 동시에 전통적인 도시제도, 소위 폴리스라는 체제가 유지되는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시민총회가 있었고 또 관리들이 모이는 협의회 같은 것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그리스 전통이 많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종교적으로는 다원주의적이었습니다. 여러 고고학적인 증거와 비문들을 통해서 살펴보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다양한 그리스 로마 신들을 섬기고 혼합주의적인 모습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디오니소스를 섬기는 것이 성행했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애굽의 신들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그곳은 빌립보와는 달리 유대교 신앙을 가진 이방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다양한 종교적인 배경을 가진 도시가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잘 발달되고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오늘날의 도시들의 모습과 어떤 기술적인 차이를 제외하고는 이 데살로니가가 매우 비슷한 부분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선교한 것은 사도행전 17장에 나오지요. 드로아에서 환상을 본 바울이 아시아를 떠나 마게도냐로 건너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게도냐에서 처음 선교했던 곳이 빌립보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곳에서 심한 핍박을 받고 우리가 알듯이 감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그 후에 감옥에서 나온 바울은 실라와 함께 아까 말씀드렸던 에그나티아 가도를 따라서 이 데살로니가에 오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에 온 바울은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지요. 이때 유대교 신앙에 호의적이었던 이방인들도 함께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유대교 신앙에 호의적인 이방인들을 사도행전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혹은 경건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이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메시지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오히려 바울을 핍박합니다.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키고 또 바울을 맞아들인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가서 야손에게 폭행을 가합니다. 그리고는 관리들에게 가서 고소를 하는데 그 죄목이 바울이 가이사 외에 다른 왕이 있다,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가이사 외에 다른 왕이 있다라고 하는 이것은 예수님의 재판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유대인들, 그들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했지요. 똑같은 일이 여기서 또 한 번 재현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결국 밤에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로 가게 됩니다. 복음은 예수가 주님이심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는 것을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섬김의 대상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살로니가는 로마 제국 내에서도 아주 특별한 지위를 가졌고, 그래서 로마에 대하여 특별한 충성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 다양한 종교적 배경들 속에서 다신교적이고 혼합주의적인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졌고, 경제적인 풍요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문화와 또 다양한 사회와 열린 마음으로 교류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자신들의 안위를 지키는 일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섬김의 대상을 바꾸는 것은 그저 이 신을 믿다가 저 신을 믿는 차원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도 섬김의 대상을 바꾸는 것, 가이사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섬긴다고 하는 것은 삶의 토대가 근원부터 흔들리는 큰 변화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수많은 것들이 있겠지요. 핍박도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자, 이런 배경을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을 천천히 읽어보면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 사이의 애틋함도 읽어낼 수 있고, 데살로니가에서 당했던 바울의 어려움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과 또 신앙의 분투에 연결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되기도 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한번 조용한 시간에 다시 한번 이 배경을 염두에 두고 찬찬히 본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전의 삶의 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새 길을 걷기로 하였습니다. 이들은 전에 섬기고 알던 종교와 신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것 때문에 당한 고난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려움을 당했다는 사실이 본문에도 그 내용이 반영되어 있는데요. 9절 말씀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6절을 보면 많은 환난 가운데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환난이나 어려움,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진 문제들은 또 앞으로 본문을 읽어가면서 살펴볼 것인데, 오늘 놀라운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런 어려움들 속에서 오히려 다른 교회와 공동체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7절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교회들에게 모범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고, 8절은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고 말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오히려 많은 다른 공동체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비결을 6절이 말해줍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첫째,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고, 둘째, 복음 전도자들과 주님을 본받은 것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은혜 안에 머물렀고 모범된 모습을 늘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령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말씀을 받았고 또 본을 받고 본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본을 받고 본이 되는 교회. 우리 교회가, 아니 교회된 우리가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와 믿음의 선진들의 좋은 모습을 본받고 또한 우리가 본이 되어 후대에 믿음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교회와 성도. 생각만 해도 아름답고 뭉클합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성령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한 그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를 본받고 또 본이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의 우리와 같이 여러 가지 도전과 유혹 앞에서 믿음의 길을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킨 데살로니가 교회가 핍박과 시대적인 도전들 앞에서 본이 되는 공동체가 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귀한 이 공동체처럼 우리도 그리스도를 본받는 공동체와 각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 세대 가운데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각 사람은 미래와 다음 세대를 향한 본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을 우리 위에 부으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 주시는 기쁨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기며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중에 연약한 형제와 자매들이 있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들려오는 많은 안타깝고 가슴 아픈 소식들도 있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신 주님께서 연약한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평안을 주시며 새 힘을 날마다 허락하여 주셔서 돋는 해의 아침 빛 같은 소생하고 일어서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